드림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단순히 자동차를 소개하는 공간이 아닙니다. 당신의 상상 속에만 존재하던 꿈이 현실 위에서 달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곳이죠. 오늘의 주인공은 그야말로 상상 그 이상의 존재입니다. 지금 만나보실 차량은 바로 이천이십육 기아 육백사십 캠퍼밴 퓨어 핑크 에디션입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세단과 전기차로 유명한 기아가 이번엔 완전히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과 감성적 디자인, 그리고 궁극의 럭셔리 life를 결합한 이 차량은 전 세계 캠핑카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 앞에 선 이 모델은 특별한 pure 핑크 컬러로 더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설원처럼 순백의 쇼룸, 화이트 쇼룸 디자인 안에서 반짝이는 핑크 바디. 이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이건 움직이는 예술 작품이며 자유와 감성, 기술이 융합된 미래형 캠핑카입니다. 이원 디자인. 전면부는 대형 에스유브이인 텔루라이드의 강인함을 떠올리게 하지만 그보다 더 공격적이고 미래적인 디테일이 눈을 사로잡습니다. Full 엘이디 light bar, 메탈릭 라디에이터 그릴, 그리고 세 개의 차축 위에 장착된 여섯 개의 거대한 all-terrain 타이어. 측면에는 roof rack과 측면 태양광 패널, 슬라이딩 확장 구조까지. 그리고 무엇보다 부드럽게 곡선을 그리며 이어지는 pure 핑크 컬러 바디. 화이트 조명 아래에서 그 곡선 하나하나가 살아 숨쉬듯 빛납니다. 후면부엔 후방 사다리, full-size 스페어 타이어, 대형 tail lamp, 그리고 야외 샤워와 자동 awning까지 진정한 overlanding의 완성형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원 실내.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건 단순한 실내가 아닙니다. 이건 바퀴 위에 지어진 이동식 오 성급 호텔입니다. 핑크와 화이트가 조화를 이루는 고급 인테리어, 가죽 시트는 소파이자 침대, 접이식 테이블과 수납 시스템은 공간을 극대화합니다. 미니 kitchen엔 인덕션, 전자레인지, 냉장고, 커피 머신까지 완비. 그리고 후면엔 샤워기와 변기가 결합된 full-size 욕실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천장을 가로지르는 파노라마 glass roof 아래 화이트 슈룸 쇼룸의 빛이 내부로 부드럽게 스며듭니다. 그 어떤 고급 호텔보다 따뜻하고 감성적인 공간입니다. 이원 Powertrain and performance. 기아는 이 차량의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과 하이브리드 전기 시스템을 조합해 무려 오백 마력 칠백 엔엠의 토크를 실현했습니다. 여기에 첨단 AWD 시스템과 torque vectoring이 더해져 여섯 개의 바퀴 각각이 독립적인 주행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모래, 진흙, 바위, 눈길, 이 차는 어떤 길에서도 거침없이 나아갑니다. 조용한 전기 주행 모드로는 자연의 소리를 느끼며 힐링도 가능하죠. 이원 기술 and 안전. 운전석에는 십오 인치 dual 터치 디스플레이, AI 음성 명령, 오프로드 전용 내비게이션, 드론 연동 보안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 자율주행 보조, 자동 수평 조절 기능까지 초보자도 안심하고 이 거대한 캠퍼밴을 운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여섯 개의 타이어 각각에 대한 공기압 모니터링, 강화 범퍼, Adaptive Cruise Control, 긴급 제동 시스템까지 이 캠퍼밴은 단순히 럭셔리한 것이 아니라 믿을 수 있을 만큼 튼튼합니다. 이원. 진정한 라이프스타일의 변화. 이 차량이 가진 진짜 매력은 바로 자유입니다. 도시의 회색 벽을 벗어나 숲속에서 눈을 뜨고 산에서 노을을 바라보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삶. 이 캠퍼밴과 함께라면 매일이 특별한 여행이 되고 매 순간이 당신만의 이야기로 채워집니다. 태양광 충전, 회생 제동, 외부 전자기기용 전력 공급까지 가능한 스마트 에너지 시스템으로 자급자족 캠핑도 문제없습니다.
이원.
지금까지 Dream Cars였습니다. 당신이 상상하던 그 삶, 이제는 여섯 개의 핑크 바퀴 위에서 시작됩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가장 먼저 떠나고 싶은 여행지를 남겨주세요. Dream Cars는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여정을 함께하겠습니다.